네가 아까 이쁘다고 한 여자 육호가 클리드 선택했는데 클리드가 키 때문에 육호 선택 안하고 다른 분 선택함 꼭 새로이 슈퍼.
야, 뭐 그럴 수도 있지. 종바 때 이어졌다고? 아니 줌바 때는 게이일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롤 스트리머 도던입니다.
저 좋아하지 마세요.
예?
저 남자친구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물이 안 좋네. 아.
근데 용돈 오천만 원이면 저랑 사귀시면 안 돼요?
야, 용돈 그런 거 돈 거르고 말해. 얼굴만 봐.
교튜브.
이론님.
네,
네.
이론님 다 구했나요?
민교님 뉴페이스 원해요?
예, 저 이호님 원합니다.
근데 그 늘 먹던 새끼들밖에 없는데?
아니 잠깐 뉴페이스라고 하더니 우진, 아니, 수야, 민교, 깐숙, 규당, 김영, 성훈, 상윤, 옥규. 와, 나 뭐야?
아니.
이호님 오셨네.
이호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자기소개하세요. 들어오신 분들.
어, 안녕하세요. 저 롤 좋아하는 여자 이호라고 합니다.
흠, 그 정도인가?
몇 살인데?
공일이요.
이호님 견제하지 마시고요, 제발.
네,
저 아직 저 젊고 탱탱하거든요.
탱탱하진 않던데.
네.
이호님 견제하지 마시고요, 이호님.
사진으로 반.
사모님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롤 스트리머 도던입니다.
사모님, 미, 사, 예? 사모님.
저 사모님 아니고 삼호예요.
예, 사모님. 나이 속이시면 안 돼요. 나이 속이시면.
안녕하세요.
네, 민교 오빵이.
예. 오빵이 알았어. 온, 왔네 남자 이 호 자기소개.
이번 남 윤이에요?
아, 근데 오늘 물이 안 좋네. 아. 예? 사호님 누구시려나? 난 사호님으로 갈게.
언제 오냐? 아, 왔네요.
오전에 사... 오호님에 올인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사오고요. 저 좋아하지 마세요.
예?
저 남자친구 있습니다.
아니니 구사학번 특이사항 남친 있음.
저 그냥 매기녀의 매기녀.
매기련.
여봐요. 무례합니다.
확인요.
무례하세요.
깐숙이 특이사항도 적어주세요.
예, 뭐죠?
어, 이 주 만에 오천만 원 번.
와, 누구 상대로?
아, 잠깐. 여자 일 호님 저랑 뭐 도시락 데이트 하고 싶으세요?
아,
도발적이시네. 와.
얼굴 다 볼 수 없음.
적어주실래요?
투자의 신. 참. 얼굴 비공 자신 없나 봄. 키키.
얼굴 비공.
근데 김영성훈이 같은 큐던데? 상관없나?
본깨 너 뛰어 뭔데?
문수장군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런 가오 있으면 여자들이 싫어해.
개좋아, 개멋져.
우와, 유나라 승률 개멋지다.
쩔어.
아예 유나라 승률 멋있으면 이건 어때? 소녀들?
근데 여자들은 갈리오 하는 남자 안 좋아하던데.
오늘 그러면
아니야, 여자들 갈리오 남자 좋아해. 지켜줘가지고.
맞지? 아니 대사형도 갈리오한데 야 사오 개새끼야! 너 맞짱 뜰래?
아 예?
어, 급발진하는 사람 어, 비호감 방금 마이너스 오백 점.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 아, 아 성수까지 못했다.
상윤 김영 팀 나눠서 들어가는 걸로 한번 해보죠. 어때요?
상윤 김영 짝 좋습니다.
일 호님은 표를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아 오님 설마 지금 나작남 만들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본인 본인이 뽑으려고? 아 누구 뽑지? 얼평 좀 할게요. 얼평. 여자 일 호님 얼평. 오케이. 사 점 이. 오 점 만점 사 점 이. 화장이 좀 잘 먹진 않았네 오늘.
아, 아, 잠깐 수정해야겠다.
깐숙 외우 평가 갈게요. 브릿지가 띠꺼움 이 점 팔. 브릿지 염색해.
좀 있는 거 아니죠?
아니요.
부족해요 그리고.
아, 감정 생겼네.
야. 야 그리고 정준하 이빨 빼. 정준하 이빨. 듀단 오 점.
어, 의자만 있는데 오 점.
그러니까
이거 맞죠?
아, 예?
상상 자극 오 점.
의자가 망상이네, 메시긴 해.
이만희 일 점. 귀여움. 어, 얘 귀여움 일 점. 우진님 얼평 갈게요. 어, 근데 염색 잘 어울리네.
아, 염색 잘 어울려.
아, 우진님도 제가 별점 사 점 이 점까지는 드릴 수 있어요. 아, 왜냐면 한 명 일 등만 되면 이제 수야님이 질투할 수 있으니까 이런 두 명으로 저울질 해야겠다. 아, 누구 하지?
자 이제 수야님 남자 일 호부터 어? 평가 부탁드립니다. 수야님.
안녕하세요.
전망 주세요. 전망 주세요.
그걸 알아두세요. 이게 제일 못난 상태다. 그걸 알고 좀 평가해주시면.
아, 저는 사 점 일 점.
아싸.
어.
사 점 일 점.
편하게. 네. 편하게 해주세요. 편하게.
백종원 씨 좋아하면 좋아할 만해.
글래머? 일어나 주실 수 있나요?
인정.
아 글래머요? 아 옆을 보여달라는 건가요?
여유증 확인해야 돼.
부럽다.
아, 일 점 일 점.
아 예?
일 점 일 점.
아.
질투남, 질투남.
아 이러면 나 여자 일 호님 죄송한데 삼 점 구 점으로 깎겠습니다.
아, 아, 왜요?
아 방금 질투 발언해서 이제.
상호님이, 상호님, 후루코 서포터님. 혹시, 혹시 핸드폰 뭐 쓰세요?
저 아이폰 쓰는데.
아, 오케이. 마이너스 천 점.
앱, 앱등이 걸러, 앱등이 걸러!
아, 왜요? 아이폰 쓰는 게 왜요?
아니 근데 수야님 얼굴을 보라니까 왜 자꾸 왜 다른 걸 보시는지.
아니, 아니, 아이폰 쓰는 거 아니고 얼굴, 아니 얼굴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사상 중요해.
아, 잠깐만. 성우님 마이크도 안 들려, 지금. 마이너스 오천 점, 오천 점.
얼굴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분이.
접니다, 접니다.
아, 김영, 김영님. 아, 연한 좀 그런데.
아, 저 특이사항 있습니다.
아, 특이사항?
네, 군대 가야 됩니다.
오 점, 오 점.
아,
만점, 만점.
아니, 뭐, 아니, 뭐, 오 점이야. 뭐, 오 점이야. 나 군필인데.
아니 왜 오 점인데 이게? 난 아이폰 쓴다고 마이너스 천인데.
어, 조심히 다녀오고. 네, 고맙고.
오 점 인정.
다음 분이요, 다음 분. 잠깐. 베인, 베인 평가하세요.
베인,
와, 집중하는 남자. 일에 집중하는 남자.
아.
와.
아직도 해?
해텔 보고 베인 뽑는 남자 어때요?
근데 역상성으로 이기는 남자.
네, 시간 약속을 제일 중요시해요, 여자들은. 많이 늦으시네.
그러니까 원래 하다가 그냥 탈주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맞잖아.
끝낼 때 못 끝내네, 끝낼 때.
수야가 나오라고.
삼 점 구 점 드릴게요.
삼 점 구 점.
삼 점 구.
지각해서 페널티.
자, 다음 깐숙님 평가하세요. 뭐 까, 깐머리 보여드려요?
백 점 아니야?
보여주세요. 예, 보여주세요. 눈 뜨니까 좀 괜찮은데?
어.
네, 용돈 오천만 원이면 저랑 사귀시면 안 돼요.
야, 용돈, 야, 용돈 그런 거 돈 거르고 말해. 얼굴만 봐.
저는 사 점 오 점
사 점 오.
오, 높은데?
그 천만 원당 몇 점인 거죠 그럼?
어, 높다.
사온, 사온님 부들거리지 마시고요 제발.
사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날가.
와, 높은 거 봐라.
아, 잠깐만, 이런 님한테 졌네?
야겠죠?
잠깐만요. 그럼 저도 저도 조금 드리면 점수 올라가나요?
야, 돈 때문에 아니라고. 야, 야, 커플 되네. 일단 짝 시키고 어, 남은 애들 밸런스 대충 맞추면 돼.
아. 남은 애들은
예. 남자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은 이기겠지.
오!
뭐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예?
아니, 오빵이들 왜 그래요?
아쉽게도 삼 번님은 오늘 같은 경우는 도시락을 혼자 드셔야 돼요.
아이고야.
자, 일단 여성분들 준비해주세요. 여성분들.
네.
자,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
아, 이게 엇갈렸는데 잠깐만. 사모님 미안해, 사모님.
이론님 너무해요. 제가 텔레파시 보냈는데.
아, 사모님 미안해. 아우, 내가 볼 때 근데 어차피 별 차이 없어.
여기.
민교님은 근데 솔랭내기 재밌으세요? 갈리오만 하시는.
어, 예, 이기니까 재밌는데요, 김형님.
아, 그래요?
얼마나 다양한 챔프 하시길래. 참.
저는 원래 좀 다양하게 하는 스타일이어서.
뭐 비슷한 판수 유나라만 겁나하고 이주 유나라. 참.
갈리오 재밌으세요?
예, 재밌는데요, 백 퍼센트.
아이고야.
케이디 칠 점 일사. 그냥 두 판에 한번 갈리오 꺼내줄게. 너는 한번 울어봐, 소년가정원들. 성훈이 만개 받는 거보다 다른 역행 구하는 게 더 빠르다. 성훈이 할 수 있어. 안 되겠다. 성훈이 내 부캐로 싸준다. 애공이 형 hi. 저 삼겹살에 김치. 팬가입 간다.
와, 뭐야? 와, 뭐야? 와, 삼김이 형님 천오백 개.
아까
예? 아, 엑셀 큰손 형님이신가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엑셀 큰 손이.
삼김이 형 매니저 안 주냐? 성훈아? 감 없냐?
매니저 매니저 왜 주는 거야? 야, 이런 거 부담스럽다. 아, 잠깐, 이거 알지? 이거 쏠 때 백 개 쏘면서 해야 돼. 백 개 쏘면서. 야, 이런 거 부담스럽다. 내려라.
아, 부담스럽다고요, 형님? 아, 확인했습니다, 형님.
아니, 진짜인 줄 알잖아. 아, 찐 큰 손은 저런 거.
찐 큰 손 저런 거 싫어.
삼김이 형 어제 씨나인에서 삼백만 개 쐈다.
미아 형이 미아 형이 씨나인에 어제 싸가지고 아, 잠풍 턴다.
아, 와, 전풍 백 개도 감사합니다, 형님.
몇 개 채워야 하는데. 야, 이거 알지? 설레게. 몇 개 채워야 하는데.
아, 저 만 개 채워야 돼.
매니저 내리라고 씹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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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방금 누가 매니저 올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방금?
나이스 샷!
삼김사단이네.
삼김사단 <laughs> 저 형님 뭐니?
도움 필요하면 말해. 형 신하인 방에 있을게.
아 예 확인이요 확인.
<laughs> 아니 존나 부럽네 성훈이. 와.
야 성훈아 그 형 개큰 손이야.
아 저 형님 뭐예요 근데? 뭐 하시는 분이시지?
좋겠다.
몰라 수야방 열혈이죠. 수야방 열혈.
아니야 열혈이었다 떨어졌어.
아 최근에 안 쏴? 수야가 싸가지 없나 보다.
아니 그 사람이 돈이 다 떨어졌나 봐.
<laughs> 아닐걸 그 형 부잔데. 음. 스맵방 열혈 십이 등이네 성훈아.
아 예? 아 김민교라고?
나야, 나야 이 새끼야 나야. 뭘 삼김이 형이야.
아 삼김이 형이세요?
우리 엄마 주민번호로 만든 아이디야.
아 삼김이 형이 아 왜 여기 있어?
어 삼김이 형이야 형이야. 내 거 사비 쏠려다 너 거 썼다. 아 가자 얘들아 가자 시작하자. 오늘은 이깁니다. 자 가보자. W로 D를 씹으면서 애니 사거리 띠꺼운 거 보소.
승정원님 대결 미션 별풍선 마흔 개 감사합니다. 이겨봅시다 형님 화이팅.
좋았어! top도 상황 좋고 마이 이 kill, bottom 좋고 mid 좋고 이대로 굳히면 된다 우리. 알리스타 왜 저기 있고? 살짝 살려줄만한데? 내가? 봐줄만한데? 다 죽일만한데? 난 더 안돼. 어 근데 잠깐 좀 손해다. 왜 나대지 십일은? 아 근데 좀 아깝다. 이게 마이랑 마이가 원래 다 잡았어야 됐는데. 가는 중 여기 봐줘야 돼 얘들아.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잘 빨았다. 그럼 bottom 커버 가주면 될 듯? 얘 좀 잘해야 돼. 이거 온다 애니 온다. 야야야 온다니까. 아. 아니 이거 마이 너무 막 들어갔는데? 키아나 오면 다시 할만해. 잠깐만.
하, 이러면 안 돼, 근데. 아, 나도 죽겠다, 이거. 하... 이거 먼저 텔 찍어서 한번 밀어내야 되겠는데? 아! 어, 잡아서 다행이네. 어? 아, 이걸 못 잡는다고? 아, 밀지 말지. 이거 근데 쫓아가면 죽일만해. 아, 근데 이거밖에 안 되나? 우리 더 안 되냐 이거 얘들아? 아니 너무 못 싸우는데 진짜.
노력은 인정해주지.
바론 가자, 바론. 바론 가야 돼, 바론. 와, 요네 근데 개세긴 하다. 이게 죽을 뻔하네. 어, 얘 노플 아니? 노플인데 이걸 여기까지 나오네. 아, 근데 진짜 최악. 아, 진짜 최악으로 물리네. 아, 진짜 아니 뭐야. 아니 어떻게 거기서 물리니. 나쁘지 않아. 바로는 먹었지?
잠깐만, 근데 그렇게 박으면 좋지 않아. 이거 좀 딜 되나? 아씨, 십일호가 너무 세네. 근데 아, 근데 이게 십일호가 이렇게 크네. 미치겠네 진짜. 나쁘지 않아. 잡으면 나쁘지 않아. 마이 알만하다. 마이 알만해. 나이스! 가자! 그래 씨. 그래 마이는 후진입이야. 나이스. 어. 아 근데 마이 계속 선진입해가지고 죽어갖고 진짜 와씨 이걸 질 뻔하네. 싫어? 아 얘는 솔랭내기 맨날 이거 한다니까.
아니, 왜 하는 거야 근데?
얘가 얘가 진짜 팀운 게임에 팀운 게임.
차라리 오로라로 하던가 할 거면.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아리 오로라 차라리. 강간숙이는 원래 팀운 게임 하긴 해. 그냥 아래 이기면 이기고 지면 지고.
근데 맞긴 해. 너는 게임을 집도하잖아.
나는 이제 내가 지게 하거나 내가 이기게 하거나. <laughs> 가자. 필살기 꺼냈다. 내 사일러스를 뺏어가? 아, 요네 가능합니다. 이판 증명의 무대 갑니다. 찬한방 요네입니다. 찬한방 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그런 짓을? 아니 왜 그런 짓을? 내가 잘해볼게. 괜찮아. 어씨 깜짝아. 야 얘들아, 얘들아 자꾸 또 bottom 간다는데 왜 bottom에 싸워? 나 가는 중이긴 한데 좀 잘 싸워야 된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일 킬 먹었어. 괜찮아. 아 근데 이거 핑 찍는데 그 다 그거 되네. 너무 슬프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한테 싸이를 양보받아서 좀 보여주고 싶은 건가 혹시? 근데 너무 이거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절 유충 치면 안 되나? 근데 이게 지금 무난하게 잘 크고 있어서 사실 싸이도 잘 크면 그냥 좋은 판이라 이 판은 뭔가 우리의 성장 위주로 했으면 좋겠어. 잠깐만 한 번 더 하재. 오케이, 점멸 뺐으니까. 근데 이거 너 우리 하나 궁 못 뺐잖아. 이거 나 궁 없는데 되냐?
내가 보답했다잉. 아, 저거 너무 아깝다 근데. 아, 이겼다 씨. 아, 너무 아깝다. 딱 씹으면서 참교육 하는 건데. 이게 몰라껌이야. 싸우지 마. 이겨보자 얘들아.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챔프도 양보했고 그냥 서로 차단해. 어차피 안 만날 거. 아. 나이스. 야, 잘했다. 그래, 이렇게 하면 돼. 아예 할 수 있잖아. 왜 대화해 쟤랑. 바로 갈래? 아, 이거 안 배사야. 진짜 와봐. 야, 쟤 Q 빠졌어. 됐어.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아흔아홉 개 감사합니다.
내가 bottom 갈게.
그동안 범령의 섬 위주로 보면서 무한캡의 요네였는데 장난치고였네.
본대 쪽 안배사 형 보고.
친한빵은 다르네.
이보다 착하게 말할 수가 없어 진짜. 냉, 그렇지. 웬만하면 이길 거야. 내가 없어도 이길 스펙이야 이젠. 할만해. 할만해. 이거 안배사 크게 돌아봐. 나이스. 나이스 배사야. 미드 가면 끝나. 미드 가면 끝나. 이거야. 야, 잘 질렀다. 차단하고 게임한 어, 내가 어른. 내가 진짜 어른이야. 내가 진짜 어른이야. 인정? 오케이, 인정. 너 중딩. 너 중딩 정도 돼 안배사.
망고님 귀여워님 이게 초비야.
나 빼.
김민교야 드드.
어.
초비 당장 김민교 몸에서 나와.
이승 영패.
끝.